자, 여기 있네요. 가문비 상황 낙엽 송충버섯이요. 저기에 다 있습니다. 어, 큽니다. 보시면 색깔, 오, 이거 따로 하겠습니다. 오, 크다. 저기 보시죠. 송상황. 이거 감이나 맞죠? 송상황. 저기 다 있고요. 저거 두 개만 따가겠습니다. 아, 큽니다. 이미 송상을 찍고 있는데요. 저 보이시죠? 송라. 저기도 송라 있고요. 이 가문나무에 송라가 있는데, 저 떨어졌습니다. 어, 그건 너무 너무 높, 높아서 못 올라갔고요. 이제부터 위험한 짓 안 합니다. 절대 안 올라가겠습니다. 위험해서. <laughs> 이미 밑에 있는 것만 주워가겠습니다. 이거 주워가도 충분하거든요. 찾았습니다. 가문의 상황, 송상황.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하나 있고. 아니, 여기 하나 있네. 이거 밑에 거 두 개만 따가겠습니다. 예. 여기 하나 땄는데요. <laughs> 신기해서 따는데 위에가 송라가 있나, 앉아있네요. <laughs> 여기 송라가 여기 떨어졌나봐요. <laughs> 땄는데, 송상을 따는데 그 위에 송라가 딱 붙어있네. 신기하네. <laughs> 엄청 큰 놈이 있습니다. 맞죠? 가무나무. 뭐, 이거 따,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